기상.
어제 새벽 다섯 시쯤 잠든 것 같아요. 큰일이다. 도서관에 가서 책을 빌려왔어요. 제가 요즘 재지마인드 유튜브를 자주 보고 있어요. 미움받을 용기 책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항상 궁금했던 책이었는데 어, 유튜브에서 말씀해주시는 내용이 좀 와닿는 내용들이 있어서 한번 읽어보려고 합니다. 어제 러쉬에 가서 샴푸를 한번 사봤어요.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샴푸가 저한테 안 맞아서 머리에 각질이 계속 일어나더라고요. 그래서 이 샴푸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취라는 브랜드의 선물을 받게 되었어요. 핸드 바디 로션이랑 괄사가 있는 세트인데 한번 열어서 사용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호리병 모양 괄사가 있네요. 저는 쑥향을 골랐어요. 여기 한국 전통의 향을 담은 브랜드라고 해요. 대나무 향도 있었고 어, 되게 다양한 향들이 있었는데 이 쑥향이 제일 궁금해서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이렇게 마개도 들어있고요. 와, 이 향이 생각보다 엄청 좋아요. 사실 쑥향으로 만들어진 코스메틱은 사용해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되게 기대를 많이 했거든요. 근데 쑥향이 정말 은은하게 나면서 약간 허브향이 같이 나고 엄청 고급스러운 향이에요. 파우더리한 향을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그런 거 전혀 없이 되게 깔끔하고 상쾌한 향이네요. 다리가 엄청 건조하거든요. 그래서 다리에 로션을 잘 발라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전에 두통이 엄청 잦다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 두통이 있는 경우에 이 머리 마사지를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취의 호리병 괄사로 마사지를 하기에 되게 적합하게 나와서 한번 이걸로 두피 마사지를 해보려고 합니다. 로션을 잘 발라줄게요. 두통이 오면 머리 이 뒷골이 엄청 당기거든요. 그래서 이쪽을 좀 풀어줄게요.
그리고 이쪽 약간 움푹 파인 곳으로 이 흉쇄 유돌근을 하면 딱 적절할 것 같거든요. 이쪽에 고개를 살짝 돌렸을 때 이렇게 튀어나온 공간 있잖아요. 여기를 마사지 해주면 아주 시원합니다. 향이 너무 좋아요.
마이크를 안 켜고 촬영하고 있어서 다시 <laughs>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방 구조를 조금 바꾸게 되었어요. 많이 바뀐 건 없지만 살짝 바뀐 방의 미니 투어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렇게 좀 더 깔끔하게 바뀌었죠. 이 무인양품 서스 선반이 원래 이렇게 침대 앞쪽에 있었는데요. 옮기기가 귀찮기도 했고 제가 계속 벽에 기대어서 허리가 안 좋게 앉아있는 습관이 있어가지고 그걸 좀 방지하고자 이 선반을 이쪽 헤드 쪽에 그대로 뒀었던 거였거든요. 벽에 기대어서 앉을 수 없다면 이 암체어와 책상에 앉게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으로 어, 두게 되었는데 저의 목표와는 다르게 기대어 앉아있을 수 없으니까 계속 누워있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그냥 옮기게 되었습니다. 또 책상도 원래는 창문을 바라보는 방향으로 되어 있었어요. 방향을 바꿔서 벽을 바라보는 식으로 바꿨습니다. 제 방이 약간 북향이어서 사실 해가 잘 들지 않아요. 한 세네 시 될 때 잠깐 한 삼십 분 정도 좀 밝은 햇빛이 들고 이렇게 어두운 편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간접 조명을 방에 많이 둔 경향도 있습니다. 이 창문 앞으로 이 책상을 배치를 해두다 보면 햇빛이 더 덜 들어오더라고요. 이 창문을 열기도 사실 불편했었기도 했고, 그래서 이렇게 벽 배치로 바꿨습니다. 방 꾸미기를 시작할 때 이쪽 벽면으로 사실 배치를 한 적이 이미 있어요. 근데 지금 더, 어, 왠지 마음에 드네요. 그리고 제가 이번에 요 책상 매트를 새로 장만을 했습니다. 이모프라는 브랜드의 책상 매트고요. 이 색상이 되게 은은하고 이 책상이랑도 되게 잘 어울려서 잘 구매를 했다고 생각이 듭니다. 사실 제가 구매하진 않았고 선물을 받았는데 그 저희 집에 한 오 년에서 십 년 사이 정도 된 전통이 있어요. 크리스마스 때가 되면 가족끼리 이제 마니또를 해서 선물을 주는, 어, 이벤트가 있는데요. 이번 연도에는 어, 오만 원 이내에 원하는 걸 얘기를 하고 선물을 해주자라는 방향으로 잡았고, 저는 이 제품을 찝어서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언니가 저에게 선물을 주었습니다.
이 색감이 되게 은은하고 예뻐요. 약간 사막이 생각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이 이름도 되게 감성적이었던 것 같은데 되게 매끈매끈하고 이제 마우스 사용할 때도 되게 불편했는데 이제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저번 영상에서 대만을 가는 짐을 싸는 영상을 올렸었는데 대만 여행에 대해서 궁금해 주시는 분들이 몇 분 댓글을 남겨주셨어요. 아쉽게도 이번 대만 여행에서는 따로 영상을 찍진 않았습니다. 리코르도 사진 촬영만 하고 그냥 여행을 즐기는데 좀 집중을 했어요. 그래서 영상은 아쉽게도 없고 대신에 대만에서 구매해온 것들을 몇 가지 소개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이 선셋 롤러코스터의 엘피를 구매를 해왔습니다. 선셋 롤러코스터는 이제 혁오와 콜라보를 해서 한국에 많이 유명해졌죠. 감성적이고 좋은 것 같아요. 이번 대만 여행에서 느낀 게 카페를 가거나 이런 빈티지 샵에 가면 대만 인디밴드 음악들이 많이 나왔는데 되게 좋은 음악들이 많더라고요. 뭔가 한국이랑 감성이 비슷한 것 같으면서도 중국어가 입혀지면서 되게 또 한국이랑 다르고 특별한 느낌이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가장 최근에 나온 선셋 롤러코스터의 소프트 스톰이라는 엘피를 구매했습니다. 이 안에 속지도 되게 예뻐요. 이렇게 행성이 그려져 있고 이 표지에도 지구에 이제 스톰이 부는 모습이 있죠. 이 vinyl 자체도 일반 검정색이 아니고 이렇게 연한 회색으로 되어 있어서 되게 특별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디자인을 하는데도 진짜 신경을 많이 썼구나 느낄 수 있었습니다. 생각난 김에 음악을 한번 들어볼게요. 배치를 적절히 잘 바꾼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쪽 선반에 제가 블루투스 스피커를 연결해 뒀는데요. 이 엘피를 틀면 이 블루투스 스피커에서 음악이 나옵니다. 여기서 음악을 듣기에도 좋고 오늘 빌려온 미움받을 용기 책도 잠시 이쪽에서 읽었어요. 괜찮게 배치를 바꾼 것 같아서 마음에 듭니다. 이 선반을 제가 협탁처럼 사용을 하고 있는데 제가 협탁을 최근에 또 하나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그거는 제품이 오게 되면 곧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귀여운 티셔츠를 구매를 했습니다. 제가 지난 이케아 가구 소개 영상에 이 옷을 입고 촬영을 했는데 여쭤봐 주신 분들이 몇 분 계셨어요. 근데 요건 어디서 구매했냐면 대만의 중산 카페거리에 있는 커피 덤보라는 곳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이 카페의 굿즈예요. 그래서 이렇게 귀여운 캐릭터가 그려져 있고 사실 이 뒷판이 더 귀엽습니다. 이렇게 뒷판에 귀여운 그래픽으로 커피 덤보라고 써져 있어요.
이 색감도 되게 예쁘고 이 티셔츠 퀄리티가 엄청 좋아요. 이게 해진 게 아니고 약간 워싱된 느낌이 이미 있거든요. 그리고 엄청 두껍고 이 시보리도 되게 짱짱해서 되게 좋더라고요. 근데 가격은 솔직히 좀 비쌌어요. 한 한화로 칠만 원 초중반 정도 됐던 것 같은데, 근데 제가 이번 대만 여행에서 사실 뭘 많이 사지 않기도 했고 유니크한 제품을 구매를 하고 싶어서 어, 이 옷을 구매를 했는데 되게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여기 끝에 이런 택이 달려있는 것도 너무 귀여워요.
두 번째 라떼와 아빠가 구워주신 고구마를 먹습니다. 지금이 한 네 시쯤인데 이따 저녁에 동네에서 아마 친구들을 잠깐 만날 것 같아요. 사실 요즘에 백수이자 프리랜서 지망생이 되다 보니까 밖에 잘 나갈 일이 없어요. 그리고 밖에 안 나가 있으니까 오히려 친구들이랑 더 약속을 안 잡게 되더라고요. 원래 뭐 예를 들어 퇴근하는 길이었으면 나 밖인데 퇴근하고 있는데 뭐 저녁 먹을래? 같이 뭐 만날래? 어디 갈래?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친구들을 만났던 것 같은데 집에 있으니까 또 나가려면 나갈 준비를 다시 해야 되고 뭐 그렇다 보니까 뭐 핑계일 수 있지만 잘 안 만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누가 만나자고 하는 약속도 간혹 있긴 하지만 제가 만나자고 하는 것도 한편으로는 조금 혼자서 자존심 상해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사실 그럴 필요가 없잖아요. 제가 만나고 싶으면 친구들한테 그냥 만나자고 하면 되는데 뭐 그 친구들이 일이 있으면 못 만나겠지만 시간이 있으면 저랑 만날 텐데 같이 밥 한 끼를 할 수도 있고. 그래서 아까 친구에게 연락을 해서 뭐 하는지 물어봤습니다. 그리고 저녁에 같이 보기로 했습니다. 혼자 집에만 있다고 우울해할 필요도 없고 누군가 만나고 싶으면 내가 만나자고 하면 되니까. 그리고 최근에 제가 좀 보고 싶은 전 회사 동료분이 계셔서 한번 연락드려서 조만간 만나지 않을까 싶어요. 저와 동갑인 동료분이었는데 그분이 저보다 일 년을 먼저 그만두셨어요. 마음으로 의지했던 동료분이 나가니까 진짜 힘들더라고요. 그 당시에 좋아하는 동료분들이 다른 지점으로 가시거나 그만두시거나 뭐 인사 이동을 하거나 아무튼 그런 경우들이 되게 많았었어요. 그래서 그게 제가 힘든 회사 생활을 하는 가운데 좀 많이 힘듦을 줬었던 것 같다는 생각이 문득 드네요.
근데 한편으로 그분이 저에게 퇴사를 할 수 있는 용기를 주신 분이기도 해요. 그 동료분은 원래부터 프리랜서로 약간 일을 하시면서 회사 생활을 하셨었는데 그만두실 때 뭔가 이직을 한다거나 하시는 건 아니었거든요. 물론 할 수 있는 일이 저와 다르게 있긴 하셨지만, 그래서 제가 퇴사를 결심을 하고 먼저 그만두셨던 그 동료분께 여쭤봤어요. 뭔가 그만둘 때 두렵지 않았는지, 걱정되지 않았는지. 근데 그분이 그냥 되게 간단 명료하게 퇴직금도 있고 생각보다 괜찮아요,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당시에 칠 년 정도 일을 했었고 퇴직금도 꽤 적지 않은 돈이 나오리라는 걸 예상할 수 있었기 때문에 어, 저도 그 얘기를 듣고 아, 그래, 한 몇 개월 정도는 내가 좀 더 쉴 수 있겠구나, 좀 더 여유를 가져도 되겠다, 그런 마음을 먹고 엄청난 뭐 걱정이라든지 두려움 없이 좀 더 마음이 편하게 퇴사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분 덕분에. 그리고 실제로도 그 퇴직금으로 유럽 여행도 다녀오고 <laughs> 대만 여행도 다녀오고 어, 잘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밖에 나가질 않으니까 돈을 진짜 옛날에 비해서 정말 많이 안 쓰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는 뭐 기회가 되면 이런 소비 생활에 대한 영상도 한번 찍고 싶네요. 최근에 사실 여행을 다녀오면서 돈을 쓰긴 했지만 원래는 옷을 사고 나가서 외식하고 이런 걸 되게 좋아했는데 요즘에 사실 전체적으로 경기가 안 좋기도 하고 저도 뭐 지금 회사를 다녀서 정기적인 수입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집에 있으면서 커피도 집에서 마시고 카페도 스타벅스를 가는 대신에 컴포즈 커피를 가고 옷도 잘 안 사고 스타필드를 갈 일이 있어도 내가 살 것만 사고 코스는 절대 들어가 보지 않습니다. <laughs> 그 유혹에 이기지 못해서 결국엔 살 게 분명하기 때문에 저는 애초에 차단을 해야 돼가지고 일부러 아끼는 건 아닌데 뭐 적절히 잘 실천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저한테 불편함 없이 어, 돈을 적절히 쓸 수 있다는 거는 좋은 신호인 것 같습니다.